6월 20일 릴레이 태극기 집회 걸어온 길 9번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근혜 대통령 불법 구속 812일째, 박근혜 대통령 불법 사기 탄핵 원천 무효 외쳐야 됩니다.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의 아바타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라 외쳐야 됩니다. 왜 우리나라 전통성이 여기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15일, 오늘 20일인데 동해안 삼척항에 인근에 북한에서 어선이 들어왔습니다. 삼척항 부두에 스스로 밧줄로 배를 묶고 정박한 후에 인근에 산책 나온 주민들에게 휴대폰을 빌려달라고. <laughs> 와, 이 간첩이 간이 배 밖에 나온 거예요. 남한이 저희 나라인 줄 알아요? 그건 나라가 아니지만, 그건 폭력 집단이지만. 아니, 남한에 와서 전화할 곳이 어디길래 이 간첩이 들어와서 이렇게 당당한 모습을 보이는지 참으로 충격입니다. 이제 주민이 112에 신고를 했는데 그 사실을 밝히지 않고 있다가 어제 19일 날 이제 논란이 일어나자 해류에서 떠내려온 것처럼 이러쿵 저러쿵 이제 해명에 나서는데, 이러한 말잔치를 우리가 뭐 한두 번 본 건 아니지만, 군 당국하고 이 정부 당국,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감시 레이더에도 잡혔었고 군 해안선 감시용 영상에도 포착됐고 삼척 항에서 운용하는 해양수산청 해경 CCTV에도 어선으로 판단했다는데, 이건 뭐 시정 잡배들 하소연하는 것도 아니고 옆집 똥개 짖는 소리도 아닐 텐데, 합참 국방장관 해군사령관 모조리 모르세입니다.
와, 모르쇠가 이 국가 안보에서도 이렇게 발생하다니 놀라운 일이지요. 네 사람 중에 둘은 귀순 목적이 있어 여기 있고 둘은 귀순 의도가 없어 북한으로 송환했다는데 왜 이 종갓나 아새끼들 뭐 죽어봐 맛 좀 보라우? 그러려고 북으로 보낸 건지 또 이걸 믿으라고 하는 말입니까? 아, 참 간첩단을 맞이하고 짜고 치는 고스톱? 짜고 치는 고스톱입니까? 목선을 임의로 폐기하고 수사 없이 북한으로 보낸 두 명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밝혀주시라오, 동무. <laughs> 참 요상한 일들이 이게 수시로 벌어지는데 주사파 정권, 통일부, 국방부 입만 열면 거짓말, 거짓말입니다. 이게 빨갱이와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왜 거짓말을 하느냐고요. 거짓말 잔치, 한마디로 거짓말 잔치. 기가 막힙니다. 자, 그럼 2016년 12월 10일 11시로 돌아가 봅니다. 광화문역 5번 출구, 그러니까 동아일보하고 소라극장 그 부분이죠. 거기에서 자유총연맹 외 애국시민단체 및 박사모 등 탄핵 무효 국민총궐기대회가 있었습니다. 집회 장소에는 일찍부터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고 행사 시작 전부터 이미 그 자리가 가득 찼습니다. 참 많은 인파가 몰려와서 그 지하에서 지상으로 올라오지 못하는 시민들이 그 지하철 안에 갇혀서 밖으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그 물러서기를 열 번 물러가 뭐 10번 쉬면서 <laughs> 이렇게 물러가고 10보, 2보, 10보, 2보 이렇게 반복하면서 이렇게 물러나서 이제 지하철에 있는 사람들이 지상으로 이제 나올 수 있었는데, 이 사람과 사람 사이가 너무 좁아서 간격이 좁으니까 뭐 어깨가 부딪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구호할 때나 연사가 연설할 때 태극기도 뭐 제대로 흔들지 못했어요. 좁으니까 불편해서. 그때 이제 참석 인원이 100여만 명이 됐었죠. 이제 촛불 집회처럼 뻥튀기 한다면 300만 명이 모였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우리가 좌빨 종북들처럼 뭐 그런 거짓말 할 필요는 없고, 언론 보도에서 보면 이제 좌빨 촛불 집회는 이제 학대 보도 하잖아요. 11만 뭐 조금 넘어도 100만 명 나왔다 그러고 10배 이상 이제 더블이를 합니다. 그러니까 더블당, 더블이, 뻥튀기당, 거짓 선동, 거짓 선정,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열을 올리는 게 좌빨 종북 세력들이고, 그것도 24시간 TV로 계속 방영 때리죠. 그렇게 해서 사람을 속인다니까요. 이들의 특기가 이렇게 때리고 빼앗고 뻥튀기고 강탈하고 약탈하고, 이 전문가입니다. 그냥 일상생활이라 그것이 죄의식이 되는지 뭐 감각이 없어요. 감각이. 그 문재인 씨 보면 알잖아요. 지놈이 한 일 다 남의 탓으로 돌리잖아요. 그 유체이탈의 그 대가잖아요. 대가. 제가 이제 예전에는 저 아름다운 말, 좋은 단어 이제 사용하려고 애썼어요. 이제 탄핵 이후에는 악한 말, 독한 말, 나쁜 말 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되는 건가요? <laughs> 이 주사파 일당들이 거짓과 사기가 도를 지나니까 뭐 거의 정신병자 수준입니다. 이 사기가 판치는 나라를 만드는데 그 뭐 대응하려면 안 할 수가 없어요.
하는 게 정상은 아니지만 뭐 앉아서 당할 수 없잖아요. 저항은 해야죠. 예, 나는 이날 10시 12분에 이제 집회 장소에 도착해서 집회 시작에서부터 이제 거리 행진, 뭐 또 그 대학로 마로니에 가고 거기서 또 2차 집회가 있었고 이제 마칠 때까지 뭐 내 눈으로 이제 다 확인하고 본 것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데 언론이 과연 어떻게 보고하는가를 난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더 상황을 더 묵묵히, 더 가슴 깊이 더 임했고, 그런데 이제 TV에는커녕 뭐 기사 글 하나 나왔는데 뭐 진실 왜곡하고 폄하 보도하고 있으니 참 우라가 치밀어 올랐어요. 그래서 이 좋은 말들이 안 나옵니다. <laughs> 탄핵을 받아야 할 상대는 대통령이 아니라 이 제왕적인 언론, 쓰레기 언론, 이 독재 국회, 이것들이었던 거죠. 미치광이가 되어서 날뛰는 이 언론과 정치인들, 그리고 종북 세력들의 박근혜 정권 퇴진 구호, 그 이면에는 무서운 음모가 숨어 있었고, 역대 대통령 중 유일하게 박 대통령은 대북 강경 정책으로 일관하고 있었죠. 체제 붕괴만이 남부 통일의 길이라는 답안지를 작성했었습니다. 그리고 역대 정부처럼 북에다 퍼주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밀어붙이면 북한이 붕괴되는데 붕괴되었었죠. 조금만 더 밀어붙인 그 시간이 있었으면. 박정희 대통령은 이 땅에 산업화로 부강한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이 땅에 통일을 이룰 대통령이 될 거였죠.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을 부정하는 자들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통일을 이루는 위대한 대통령이라는 칭호를 안겨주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대통령을 끌어내리려고 태산 같은 거짓의 음모를 꾸며 탄핵에 이르게 된 것이죠.
남북이 통일되면 대한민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종북 간첩들은 모조리 명단이 확보되어 여적죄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됩니다. 독일 통일 후 전혀 생각지도 않던 인사들이 대거 간첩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대한민국은 더 많은 이가 간첩으로 밝혀질 것입니다. 그 손석희 같은 자들, 이런 게 간첩일 수 있고, 청와대 문재인 일당 놈들과 권력사부, 입법행정사법 언론, 이런 자들과 사회 각계각층 그 유명 인사들, 종교, 시민단체 이렇게 숨어있던 간첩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지금 태극기 집회 주종자들 중에서도 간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어쨌든 그러한 사실들이 밝혀지면 뭐 수천만 시민이 죽이라고 이제 난리치겠지요. 이제 그때는 광화문에 천만 시민이 운집할 것으로 뭐 생각을 한 거고, 그들은 이제 구속되면 이제 사라질 것이고, 그 가족들은 여수 앞바다에서 밀양선 타고 뭐 중국으로 도망가기 바빴을 것이죠. 이러한 시각은 제 생각만이 아니라 그 당시 애국 국민의 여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제일 두려워하는 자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다가 최순실이라는 먹잇감을 발견하고 여러 방면에서 대통령을 공격했던 것입니다. 대통령에 대해 입에 담지도 못할 막말과 인신공격은 도를 넘어 북한 김정은이 정권이 사용하고 있는 남한 정부에 대한 막말을 그대로 이제 복사하고 있었어요.
이들에게는 이 기회에 이제 박 대통령을 꼭 하야시켜야 하고 탄핵시켜야 하는 절박한 이제 현실 앞에 섰던 거고, 이제 그렇지 않으면은 자기들 목숨이 위험하게 된 처지죠. 북한은 국제사회의 제재로 이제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으니 조급했습니다. 당장 박근혜 대통령을 하야시켜 가도 정부든 좌파 정권이든 세워서 식량을 북으로 실어가는 등 그런 급한 지경에 빠진 것이죠. 체제 붕괴가 코앞에 다가왔다는 신호가 그 광화문의 촛불입니다. 그래서 온갖 거짓말로 국민을 선동하고 사실 확인도 안 하고 국민에게 왜곡된 오보를 남발하는 종북 언론들이 그 형태는 참 후일 역사가 준엄하게 심판할 것입니다. 이 시대의 사이비 언론들과 언론인들은 똑똑히 기억하고 우리가 있어야 됩니다. 엄청난 돈을 기업들로부터 탈취한 노무현 재단, 이명박 재단, 김대중 재단 등 돈의 출처를 검찰은 먼저 밝히고 박근혜 정부를 조사하길 바랬습니다. 노무현이 삼성으로부터 거금 8천억 원을 강탈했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증거는 노무현이 자살 아닌 타살 의혹의 신빙성을 높여줍니다. 이게 뭔 대통령이라고. <laughs> 깡패 두목이지. 종북 빨갱이 검사들은 조작된 여론을 그 눈치나 슬슬 보며 짜맞추기식 수사로 이 나라를 서서히 침몰시키고 있었습니다.
남북 통일이 되면 제일 두려워할 자들 누구겠습니까? 첫 번째, 남파 간첩 아니겠어요? 현재 엄청난 간첩이 체제 전복을 위해 각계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마 수십만 명이 되리라고 봅니다. 두 번째, 박지원에 의해 북으로 끌려간 46개 언론사 사주들. 박지원과 함께 북에 다녀온 언론사 사주들은 지금이라도 참 그때 북에서 한 행위들에 대해서 양심 고백을 하고 국민에게 용서를 구하길 바랍니다. 뭐 각 초대소에 분산돼서 뭐 미인계와 온갖 향응을 받았다는 의혹이 있는데 꼭 밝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몇몇 인사들은 북의 씨앗들도 자라고 있다지요. 그 씨앗들이 또 간첩 활동을 한다니까 언론이 저 모양 아닐까요? 북한은 이제 과거에 남한에 내려와서 1박 이상을 한 그 북쪽 인사들을 모조리 처형했습니다. 왜일까요? 저희들 방식대로 하면 이들 또한 남청에 의해 이제 포섭된 걸로 생각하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는 그거 왜 안 했습니까? 우리도 했었어야지. 세 번째, 김일성 장학금으로 공부하여 사법부에 침투한 간첩들. 소문에 따르면 이들 인원이 3,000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 사법부가 지금 김정은이한테 이렇게 충성하고 맹종하는 거지요. 이걸 부정할 수 있겠습니까? 권력 사부가 지금 다 저렇게 아버지 수령님하고 있는데.
네 번째는 좌파 정권 때 북한을 드나들던 그 인사들, 그러다 북에 이제 포섭된 인사들이죠. 뭐 여럿 있겠지만 그 임종석이 북한으로 보낸 여자, 그 북한 갔을 시 그 공훈 배우 이영호와 함께 침대에서 뒹굴다 왔다죠. 내 눈으로 확인한 바 없어. 항간에 알만한 사람은 다 압니다. 그리고 그러한 여자들을 국회의원으로 공천하여 국가 기밀을 북으로 빼돌리게 한 집단이 민주당이라는 합리적 의심이 가지요. 이 일로 인해 사과 한마디 없었습니다. 다섯 번째, 남파 간첩과 종북 세력들에 의해 포섭된 각계 인사들, 전교조 일부 교사, 민주노총에 침투한 간첩과 일부 인사, 공무원 노조, 이 밖에 각종 이적 단체에 소속된 많은 인사들이 있습니다. 시민단체에서도 하나 안 나서잖아요, 지금. 박 대통령 인권에 대해서. 여섯 번째, 과거 정권 때 북한에 자주 다녔던 지식인들 중 일부. 북한은 무력 통일을 하기 위해 엄청난 군비를 투입하여 군사력을 키웠으나 산업 발전 후 막대한 자금으로 그 군의 현대화를 꾸준히 실천해온 대한민국과는 상대가 되지 않죠. 그 상대가 되지 않는 걸 깨닫고 핵을 개발하였고 남남 갈등을 일으켜서 체제 전복으로 적화 통일을 이룩하겠다는 그러한 야심으로 이제 대한민국의 영향력 있는 인사들을 종북 세력으로 만들었습니다. 뭐 이제 간첩을 난파시켜서 포섭할 시도가 없는 거죠. 저절로 굴러 들어온 이제 돌이었던 거죠. 그런 비정상적인 인간들이 그래 어떻게 했겠습니까?
미인계를 동원하고 또 김대중이 노무현이가 북에 퍼준 막대한 자금으로 일부는 핵개발하고 많은 금액을 이 우리 남한 인사들을 이제 포섭하는데 사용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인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땅의 종북 세력들이 법질서도 무시하고 일국의 대통령에게 입에 담지 못할 말들을 퍼부었던 것입니다. 여섯 번째, 과거 대북 지원 사업을 하면서 이제 공금 횡령한 쥐새끼들이 있습니다. <laughs> 북한에 이제 퍼주면서 엄청 많은 국민 세금을 착복했다고 합니다. 그 시절이 그리워서 기회만 있으면 대북 지원 얘기를 한답니다. 이러한 시각은 그 당시 우리 애국 태극기 세력의 여론입니다. 꼭 제 생각이었다는 게 아니고. 그리고 그 간첩선 얘기를 한번 다시 해봅시다. <laughs> 이 주사파 정권은 그 목선을 폐기했다 했다가 또 해군에 보관하고 있다 했다가 아직도 이제 번복을 하고 있습니다. 황교안이 이제 한술 더 떠서 간첩선이 아니어서 다행이라고. 이거 막 맞장구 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이 맞장구 치는 얼간이 이게 다 보았나요? 이 작자 이거 공안검사 맞느냐고요? 공안검사 맞아요? 아이고, 이거 문어병 쫓아가는데 이거 또 항어병 별명 하나 더 지어줘야 되겠네. 항어병은 이제 정신 차리고 국정조사를 하세요. 국정조사 해야 됩니다. 해군에 보완되었다면 그 배를 공개해야죠. 공개하고 그 두 명 왜 보냈으면 남아있는 두 명의 정체는 뭐냐? 아, 국민들을 이렇게 쫄로 봅니까? 나 참.
문 어버버 이거 문재인 씨에게 좀 묻고 싶은 게, 자, 이게 나라입니까? 나라다운 나라가 이거였어요? 문재인 씨 집구석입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나라꼴 참 잘 돌아갑니다. 간첩선이죠. 그게 이제 여러분들 그 신인균 국방TV 보면 그 동해가 완전 뚫렸답니다. 이제 이것도 어떻게 밝혀졌냐면 이제 거짓말에 거짓말을 하다가 그 이틀 만에 유튜브에서 이제 방송을 하고 이제 들통이 나니까 지금까지도 거짓말에 거짓말을 합니다. 이 문재인 씨는 제발 대한민국을 문재인 씨 집구석 만들지 말기를 바라겠습니다.